안녕하세요. 이시우TV의 이시우입니다. 해당 분석은 초안 분석이며 최종 분석과 픽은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주시면 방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입장은 무료로 진행되며 절대 금전적인 요구를 일체 하지 않습니다. 이번 분석은 승부식 6회차 해외 축구 4경기 분석 진행해보겠습니다. 브렌트포드는 최근 몇 시즌 동안 4-3-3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빠른 역습과 역동적인 공격 전개로 강팀들을 상대로도 인상적인 경기력을 보여왔습니다. 특히 음베우모와 위사는 브렌트포드의 공격 전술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선수들로 이들은 상대 수비 뒷공간을 집요하게 공략하며 빠른 스피드와 뛰어난 움직임을 통해 상대를 위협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격 전략은 주로 상대의 실수를 활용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전환 플레이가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러나 현재 브렌트포드는 주전 선수들의 부재로 인해 뚜렷한 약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수비 라인의 핵심인 미와 히키가 각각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후방 안정감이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수비진이 불안정한 상황은 상대에게 많은 공간을 허용하며 이는 브렌트포드가 최근 경기에서 다실점을 기록하게 된 주요 요인 중 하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드필드에서도 다실바와 카르발류의 부재로 인해 창의적인 공격 전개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브렌트포드는 상대 수비를 흔들어 놓을 수 있는 날카로운 패스나 예상치 못한 움직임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플리머스전에서의 충격적인 패배는 팀의 현재 약점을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경기 내내 브렌트포드는 상대의 조직적인 수비와 역습에 고전하며 전술적 유연성과 경기 집중력 부족으로 인해 결정적인 순간들을 놓쳤습니다. 이러한 부진한 경기력은 현재의 선수단 상황과 맞물려 브렌트포드가 리그에서의 경쟁력을 유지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반면 맨체스터 시티는 여전히 리그 내에서 가장 위협적인 팀 중 하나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4-3-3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한점유율 축구는 팀의 핵심 전술로 자리 잡고 있으며 이 전술은 상대를 압박하고 경기의 흐름을 완벽히 통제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홀란드는 현재 리그 최고의 득점력을 자랑하는 스트라이커로 그의 존재만으로도 상대 수비진에 커다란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더불어 데 브라위너와 실바는 정교한 패스와 창의적인 플레이메이킹으로 맨체스터 시티의 공격 전개를 주도하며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수비적으로도 맨체스터 시티는 강한 조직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케와 그바르디올은 수비 라인의 안정감을 제공하며 상대의 공격 시도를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디아스와 스톤스가 부상으로 인해 결장하면서 수비진은 역습 상황에서 다소 취약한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강팀과의 경기에서는 상대적으로 덜 드러날 수 있지만 역습을 중시하는 팀을 상대로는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최근 경기력은 그들의 막강한 전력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솔퍼드 시티와의 경기에서 기록한 8-0 대승은 단순히 승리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 경기에서 맨체스터 시티는 팀 전반적인 공격 능력과 깊이를 여실히 보여주며 다양한 득점 루트를 통해 상대를 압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공격진뿐만 아니라 미드필드와 수비진도 경기 내내 균형 잡힌 모습을 유지하며 팀의 전력을 입증했습니다.
이번 맞대결에서 브렌트포드는 홈에서 경기한다는 이점을 활용해 맨체스터 시티의 높은 점유율을 상대로 빠른 역습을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은베우모와 위사를 중심으로 한 공격진은 맨체스터 시티의 수비 뒷공간을 노리며 득점 기회를 창출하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브렌트포드가 겪고 있는 수비 불안과 미드필드 공백은 치명적인 약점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이러한 브렌트포드의 약점을 공략하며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장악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과적으로 맨체스터 시티가 브렌트포드의 약화된 수비를 압도하며 다득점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브렌트포드가 홈팬들의 응원을 바탕으로 경기 초반에는 강한 의지를 보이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전력 차이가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예상 스코어는 3대0으로 맨체스터 시티가 경기 내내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며 완승을 거둘 가능성이 큽니다. 첼시는 최근 5경기에서 1승 3무 1패라는 아쉬운 성적을 기록하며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FA컵 경기에서 5대0 대승을 거두며 부진 탈출의 가능성을 엿보였다는 점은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팀의 공격 핵심은 잭슨이 맡고 있지만 결정적인 득점력을 발휘하지 못하며 상대 골문 앞에서의 효율성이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의 기동성과 전방 압박 능력은 뛰어나지만 골 결정력 부족은 첼시가 리그에서 공격력을 극대화하지 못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로 꼽힙니다. 첼시의 창의적인 공격 전개는 산초와 팔머에 의해 주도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세밀한 패스와 유기적인 움직임으로 상대 수비를 공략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지만 팀 전체의 공격 패턴이 단조로워 상대의 예측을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공격 전개 과정에서 다양한 옵션을 제공할 수 있는 새로운 전술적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미드필드에서는 카이세도와 페르난데스가 안정적인 볼 배급과 압박 저항 능력을 통해 중심을 잡아주고 있지만 상대의 강한 전방 압박을 받을 때 종종 실수가 발생하며 흐름을 잃는 모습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수비적으로는 주전 선수들의 부상이 첼시에게 큰 문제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포파나와 바디아실의 부재로 인해 수비 라인의 조직력이 떨어지고 상대의 빠른 공격 전개에 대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는 특히 역습 상황에서 수비 뒷공간이 쉽게 노출되는 결과를 낳아 실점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첼시가 안정적인 수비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대체 자원들의 활약과 함께 전술적 보완이 필요해 보입니다. 반면 본머스는 최근 5경기에서 3승 2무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거둔 3대0 완승은 본머스가 강팀을 상대로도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음을 입증한 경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본머스의 공격은 클루이베르트와 세메뇨의 빠른 침투를 중심으로 전개되며 이들의 속도와 공간 활용 능력은 첼시의 수비진에 큰 위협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선수는 상대 수비 뒷공간을 노리는 움직임에 능하며 이러한 스타일은 첼시의 수비 조직력이 흔들리는 현재 상황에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본머스의 중원에서는 쿡과 크리스티가 공수 전환에서 안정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팀의 전술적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이들은 수비에서 상대의 공격을 차단하고 빠르게 공격으로 전환하는 능력을 통해 본머스의 전술을 효과적으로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스미스와 타버니어를 포함한 몇몇 주전 선수들의 부재는 본머스 수비 조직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첼시의 공격이 본머스 수비진을 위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첼시가 홈에서 치른다는 이점과 상대적으로 안정된 미드필드 구성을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첼시는 경기 초반부터 볼 점유율을 높이며 주도권을 잡으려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본머스는 최근 상승세를 타고 있는 만큼 빠른 역습과 기민한 공격 움직임을 통해 첼시의 수비 뒷공간을 지속적으로 공략하려 할 것입니다. 본머스의 역습은 특히 첼시의 불안정한 수비진에게 큰 부담을 줄 수 있으며 이러한 전술은 이번 경기에서 본머스의 주요 득점 루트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본머스는 수비진의 부상 공백으로 인해 안정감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이는 첼시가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는 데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첼시는 이번 경기에서 공격적으로 많은 기회를 창출하려 할 것으로 보이지만 결정력 부족이 여전히 문제로 남아있어 다득점 경기가 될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경기는 접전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지만 첼시가 홈에서의 이점을 살려 근소한 차이로 승리할 가능성이 더 높게 평가됩니다. 첼시가 경기를 주도하며 득점을 만들어낼 것으로 예상되나 본머스도 한두 차례 위협적인 역습으로 첼시를 곤란하게 만들 가능성이 큽니다. 예상 스코어는 2대1로 첼시가 승점 3점을 확보하며 부진 탈출의 계기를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외에도 다른 축구 분석과 야구 분석 및 종합픽이 궁금하시다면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주세요. 웨스트햄은 최근 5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하며 팀의 전반적인 경기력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약점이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며 특히 강팀을 상대로는 대응 능력의 부족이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리버풀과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한 대패는 웨스트햄의 전술적 완성도와 수비 집중력 부재를 고스란히 드러낸 사례로 평가됩니다. 잉스는 전방에서 고군분투하며 상대의 수비를 흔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혼자서 경기의 흐름을 바꿀 만큼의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원에서는 쿠두스와 파케타가 창의적인 움직임을 통해 공격을 시도하고 있으나 이들의 패스와 볼 처리가 실책으로 이어지면서 공격의 효율성을 크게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웨스트햄의 수비 상황도 문제로 꼽힙니다. 마브로파노스와 킬먼이 출전하며 수비를 이끌고 있지만 이들의 개별적인 역량에도 불구하고 수비 조직력이 부족해 상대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비 라인은 실점 위기를 반복적으로 허용하며 특히 상대의 빠른 공격 전환에 쉽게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웨스트햄은 홈에서의 이점을 살려 반등을 노리고 있지만 전반적인 팀 구성과 경기 내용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승리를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반면 풀럼은 최근 5경기에서 무패 행진을 이어가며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인 경기력에서 눈에 띄는 상승세를 보여주는 것은 아니며 일부 약점들이 지속적으로 노출되고 있습니다.
특히 입스위치와의 경기에서 2대2 무승부를 기록한 모습은 풀럼이 공격 기회를 만들어내는 데에는 성공했으나 결정적인 순간에서의 마무리가 부족했음을 보여줍니다. 히메네스는 팀의 공격 중심 역할을 맡고 있지만 골 결정력 면에서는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는 상대 수비를 흔드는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지만 득점 기회에서의 냉정함이 부족해 공격의 효율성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풀럼의 공격 전개는 이워비와 스미스 로우가 중심이 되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창의적인 패스와 유기적인 움직임으로 득점 기회를 창출하려고 노력하며 특히 윌슨의 날카로운 크로스는 상대 수비의 위협적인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수비적으로는 여전히 불안정한 면이 있습니다. 테테와 베르의 부재는 풀럼의 수비진 안정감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이는 특히 상대가 빠른 역습을 시도할 때 큰 약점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경기는 웨스트햄과 풀럼 모두 확실한 강점보다는 약점이 두드러진 상태에서 치러질 전망입니다. 웨스트햄은 홈에서의 이점을 바탕으로 경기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지만 수비 조직력 부족과 공격의 마무리 문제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쿠두스와 파케타가 중원에서 얼마나 효과적으로 창의적인 플레이를 발휘할 수 있을지가 팀의 경기 운영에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반면 풀럼은 최근의 무패 행진에서 얻은 자신감을 바탕으로 웨스트햄을 상대로 점유율을 높이려 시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윌슨과 스미스 로우의 날카로운 패스와 크로스는 웨스트햄의 약점인 수비 뒷공간을 공략하는 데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풀럼 역시 부상으로 인해 약화된 수비진이 웨스트햄의 공격에 어떤 식으로 대응할지에 대한 우려가 남아 있습니다. 결국 양팀 모두 공격에서의 결정력 부족과 수비에서의 불안정함이 맞물리며 승부를 가리기 어려운 접전이 예상됩니다. 치열한 공방전이 펼쳐질 가능성이 크며 결정적인 순간을 놓치는 양상이 경기 전반에 걸쳐 반복될 것으로 보입니다. 웨스트햄은 홈팬들의 응원 속에 반등을 시도할 것이지만 풀럼의 꾸준한 경기 운영과 역습 전략이 효과를 발휘한다면 쉽게 승부가 나지 않을 것입니다. 예상 스코어는 1대1로 양팀이 승점 1점씩을 나누는 결과가 유력해 보입니다. 노팅엄 포레스트는 최근 리그에서 5연승을 기록하며 눈부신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 연승 과정에서 4경기에서 무실점을 기록하며 탄탄한 수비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이나와 무릴로의 수비 조합은 안정적인 조직력을 바탕으로 상대의 공격수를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팀의 후방을 든든히 지키고 있습니다. 이들의 조화는 노팅엄의 최근 성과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으며 수비 라인의 자신감 있는 플레이가 전체적인 경기력 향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공격에서는 깁스 화이트가 중심 역할을 맡아 창의적인 패스와 경기 조율로 팀의 공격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는 엘랑가와 우드에게 정확한 스루패스와 크로스를 연결하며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고 있으며 특히 엘랑가는 날카로운 돌파와 빠른 속공 전환으로 상대의 수비진을 압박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엘랑가의 역동적인 움직임은 노팅엄의 공격을 더욱 위협적으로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다만 중원의 상가레가 부상으로 결장하며 경기 중 상대의 압박에 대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의 부재는 리버풀과의 중원 싸움에서 결정적인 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으며 이는 경기 운영의 안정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리버풀은 현재 리그에서 3승 1무 1패를 기록하며 여전히 리그 선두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팀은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며 높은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살라는 특유의 날카로운 득점 본능으로 팀의 공격을 이끌고 있으며 가크포와 디아스는 측면에서의 돌파와 정교한 크로스로 다양한 공격 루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조화는 리버풀의 공격을 한층 위협적으로 만들며 상대 수비진을 끊임없이 괴롭히고 있습니다. 중원에서는 사보슬라이와 그라벤베르가 공수 전환의 중심축 역할을 하며 팀의 템포를 조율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압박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경기를 풀어나가는 능력을 보여주며 공격 전개 과정에서 중요한 패스를 연결하며 리버풀의 강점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수비진에서는 고메즈와 누네즈의 부재에도 불구하고 코나테와 반다이크가 중심을 잡으며 안정적인 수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알렉산더 아놀드의 공격적인 오버래핑은 리버풀의 공격 루트를 다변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날카로운 크로스와 중거리 슛으로 상대 골문을 위협하며 노팅엄의 수비를 공략하는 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노팅엄은 최근의 상승세와 강력한 수비력을 바탕으로 홈경기에서 리버풀을 상대로 저항할 수 있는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무릴로와 아이나의 안정적인 수비 조직력은 리버풀의 강력한 공격을 어느 정도 차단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중원의 핵심인 상가레의 부상 결장은 큰 타격으로 작용할 수 있으며 이는 리버풀과의 중원 싸움에서 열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리버풀은 원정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공격진을 앞세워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살라와 가크포, 디아스의 유기적인 움직임과 사보슬라이, 그라벤베르흐의 중원 지배력이 결합되면서 노팅엄의 수비를 지속적으로 압박할 전망입니다. 다만 리버풀이 원정 경기에서 종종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는 점과 노팅엄의 조직적인 수비가 맞물리며 경기가 다득점 양상으로 전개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번 경기는 양팀 모두 공격과 수비에서 각자의 강점과 약점이 뚜렷하게 드러나는 대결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노팅엄은 홈 이점을 살려 끈질기게 저항하며 승점을 노릴 것이지만 리버풀의 막강한 공격 화력이 이를 압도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예상 스코어는 2대1로 리버풀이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만 경기 결과는 막판까지 치열하게 전개될 가능성이 큽니다. 끝으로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